안녕 얘들아, 오늘도 좋은 하루. 오늘은 옥수수를 먹을 거야. 냠냠 쩝쩝. 이거는 별쿠키야. 먹어볼게. 냠냠 쩝쩝. 이거는 내 옷걸이. 하얀색이고 예뻐. 음. 뭐지? 이건 내 보물.
현준아, 어디 갔나?
어, 이것도 있네? 이것도 있는 걸 까먹었어.
농사너.
냠냠냠. 어, 어. 아, 잠시. 좀 렉이 걸렸어. <laughs> 지금 뭐 하세요? 지금 뭐 하세요?
나 너무 싫어.
어.
왜 너무 싫어?
응.